마태복음 16장 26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무엇을 붙들고 있습니까? 마태복음 16장 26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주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 인생의 방향과 우리가 지금 붙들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점검하려고 합니다. 사람은 살아가며 무언가를 늘 붙들고 삽니다. 누구는 성공을 붙들고, 누구는 과거의 실패와 아픔을 붙들고, 누구는 물질, 돈을, 또 누구는 명예나 야망을 붙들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중요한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내가 붙들고 있는 그것이 성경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과연 나를 살리고 있는가? 아니면 천천히 나를 죽이고 있는가입니다. 마태복음 6장 21절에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자, 오늘 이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이 말씀을 보면 겉으로 보기엔 반짝이고 질서 있어 보이지만 속은 공허한 세상을 상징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완벽해 보이는 경력, 외모, 명예, 재산 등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조건 전부를 의미합니다. 겉으로는 완벽하고 빛나는 세상이지만 그 안에 생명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나의 영원한 존재를 말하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살아가는 우리 자신, 이 얼마나 지혜로운 성경 말씀입니까? 세상에 원하는 모든 것을 가졌다고 해도 자신의 생명, 영혼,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를 잃어버렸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세상과 맞바꾼 내 영혼은 되돌릴 수 없는 영적 손실을 입는다는 것을 말씀하시며 결국 너는 그것으로 무엇을 얻었느냐? 이렇게 물으시며 우리 손에 쥔 것이 많아도 영원히 죽으면 얻는 게 하나도 없음을 이 반어법을 사용하여 강하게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이 온 세상의 질서와 성공을 손에 넣는가 해도 자기 영혼, 즉 하나님과의 연결된 존재의 본질을 상실하면 돌이킬 수 없는 손해를 입는 것이고 결국 아무것도 얻는 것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세상의 성공은 주님께서 천하보다 소중하게 여기시는 단 한 생명도 담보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결과 중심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많이 가진 사람, 성공한 사람, 유명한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 안타깝게도 어릴 때부터 우리에게 이 심어진 사고방식은 열심히 해서 올라가라, 무언가 이루어야 산다라는 생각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이 꼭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하시지는 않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그것을 얻는 과정에서 내 생명, 내 중심, 내 영혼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돈을 붙들고, 어떤 사람은 이를 지나치게 붙들며, 또 어떤 사람은 불필요할 정도로 세상의 시선과 평가를 붙들고 삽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지금 붙든 그것, 그게 너를 정말 살리고 있느냐? 얼마 전 참 안타까운 한 실화를 들었습니다. 어느 대도시의 이 고급 아파트에서 혼자 살던 이 한 노년의 남성이 혼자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며칠 동안 아무도 그의 부재를 눈치채지 못했고 이웃의 신고로 관리인들이 들어가서 그 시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소파에 기대 조용히 숨을 거두었는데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답니다. 그의 오른손이 무언가를 꽉 쥐고 있었던 겁니다. 의료진이 조심스럽게 이 손을 펴보니 그 손엔 작은 금고 열쇠 하나가 있었습니다. 나중에 밝혀진 사실은 이랬습니다. 그는 평생 돈을 모았습니다. 자신의 모든 시간과 열정을 오직 재산을 쌓는 일에만 쏟았습니다. 그 결과 그 집안엔 거대한 금고가 있었고 그 안에는 어마어마한 현금과 금, 귀중품, 주식증서 등이 가득했다고 합니다. 그는 죽는 그 순간까지도 그 금고의 열쇠를 놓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자신을 지켜줄 거라고 확신하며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열쇠는 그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 열쇠는 그가 평생 무엇을 붙들고 살았는지를 잘 말해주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가 평생 붙든 것을 제대로 써보지도 못한 채 목숨을 잃었던 것입니다. 결국 그 금고 열쇠는 구원하지 못했습니다. 누가복음 12장 20절 21절 말씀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언젠가는 이 땅에서의 생을 마치고 주님 앞에 서게 될 날이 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어떤 것을 손에 붙들고 있어야 할까요? 누군가는 여전히 돈을 붙들고 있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세상의 미련을, 누군가는 후회를 붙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그 순간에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오직 한 분, 오직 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손을 붙드는 인생이 진짜 영원한 생명을 붙드는 인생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얘야, 그거 이제 좀 내놓고 내 손을 좀 잡자. 내가 붙든 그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살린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손은 못 박히신 손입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기꺼이 내어주신 손입니다. 그 손을 붙드는 자는 결코 죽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손을 다시 돌아보십시다. 이 시간 여러분, 자신의 손을 마음으로 들여다보십시오. 무엇을 붙들고 있습니까? 무엇을 붙든 채 놓지 못하고 계십니까? 욕심이십니까? 두려움입니까? 실패에 대한 기억입니까? 세상에서의 그 성공적인 그러한 삶의 모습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 손을 펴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의 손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붙드신 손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절망에서 소망으로, 헛된 열심에서 참된 열심으로 돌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헛된 것을 쥐고 살았습니다. 그것이 나를 지켜줄 줄 알았고 그것이 내 인생을 의미 있게 해줄 것이라는 그러한 헛된 확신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이제 고백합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오늘 우리가 붙들고 있는 것, 그 모든 헛된 것을 이 시간 십자가 발 앞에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움, 욕심, 상처, 자존심을 우리 하나님 그 주인 앞에 내려놓길 원합니다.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의 손을 붙들길 원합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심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십자가의 손, 생명의 손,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손을 붙들길 원합니다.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 인생의 참된 열심이 주님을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